오늘은 아틀라스 액추에이터로 바로 적용이 가능한 종목인데요. 역시 이천이십육 년 CES에서 현대차 아틀라스가 공개가 되면서 현대차가 전세계 휴머노이드의 중심으로 올라섰습니다. 자, 이 현대차 그룹의 구동부 핵심 부품사인데요. 아틀라스의 공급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특히 볼 스크류는 변속기 부품이죠. 리니어 액추에이터로 바로 적용이 가능한 부품이에요. 이 볼 스크류를 현대차 그룹에 독점적으로 납품한 회사다. 그러니까 가능성이 아니고 거의 바로 적용해도 될 정도로 액추에이터와 기능이 똑같습니다. 자, 이 종목은 매출액이 무려 사천오백억이다. 그런데 시가총액이 육백억밖에 안 돼요. 그것도 최근에 좀 올라서 육백억이다. 시가총액이 매출의 거의 칠분의 일이죠. 자, 이렇게 절대 저평가된 종목이다. 최근 단기 상승 후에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으면 매수 타이밍이 됐습니다. 공박사가 추천하고 나서 두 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상승했다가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래서 이제 다 N자형 상승이 나올 타이밍입니다. 공박사가 계속해서 구동부 액추에이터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휴머노이드에는 이 액추에이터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보겠습니다. 자, 로봇의 종류별로 액추에이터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면 산업용 로봇은 세 개에서 여섯 개, 협동 로봇 여섯 개, 일곱 개, 물류 로봇은 두 개에서 열두 개, 자, 사족보행은 관절이 많죠. 그러니까 열두 개. 그런데 휴머노이드가 몇 개가 들어가느냐? 무려 열여덟 개에서 칠십다섯 개. 기본적으로 오십 개 이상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휴머노이드 시대가 되면은 액추에이터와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 가격이 얼마나 되느냐? 로봇 제작 원가 비중을 보시면 감속기가 삼십사 퍼센트예요. 서보 모터가 이십사 퍼센트, 모션 제어기가 십 퍼센트, 기타가 삼십이 퍼센트인데요. 감속기와 모터, 제어기를 포함한 이게 바로 액추에이터다. 그러니까 로봇 가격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휴머노이드가 성장하면 액추에이터 감속기 이쪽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현대차의 구동부지만 현대차가 로봇에 진출하면서 로봇의 핵심인 액추에이터를 바로 적용 가능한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바로 종목 이름이 씨티알 모빌리티인데요. 씨티알 모빌리티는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돼서 이천삼 년 센트럴 모텍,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씨티알 모빌리티로 변경했습니다. 모빌리티에 방점을 두고 이름을 변경했죠. 매출액 중에서 구동장치가 오십육, 현가장치가 사십이 퍼센트, 완성차에 공급하고 있는 씨티알그룹의 주력 기업이다. 주요 고객사는 역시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현대트랜시스, 현대위아 이까지 다 현대차 그룹이죠. 그리고 지엠, 비엠더블유 등도 있다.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구동장치 제품 볼스크류 핵심이죠. 회전력을 직선으로 전달하는 변속기 액추에이터용인데요. 이 액추에이터가 로봇에도 그대로 적용이 가능해요. 공박사가 씨티알 모빌리티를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볼스크류입니다. 그 다음에 이너레이스. 이너레이스는 구동력 전달 제어다. 베어링의 안쪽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죠. 오디 클러치 보스, 동력을 드럼에 전달, 회전력 방향 전환입니다.
로터 샤프트, 모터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죠. 슬리브 기어, 역시 샤프트에 연결되는 핵심 부품. 자, 구동장치들은 주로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 중에 뭐가 핵심이다? 볼 스크류가 핵심이다. 자동차용 볼 스크류는 국내 최초로 국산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현대차 변속기의 액추에이터로 납품하기 시작했다. 볼 스크류는 현대차 독점 납품이에요. 로봇의 리니어 액추에이터로 즉시 적용이 가능하다. 리니어 액추에이터는 직선형 액추에이터죠. 액추에이터 종류는 로타리와 리니어가 있습니다. 로타리는 회전형, 리니어는 직선형. 현가장치로는 control arm, 휠의 상하 움직임 조절해서 충격 완화한 장치죠. 그리고 axle assay, axle assembly죠. 휠의 회전 및 지지 차축이에요. 이런 것들을 만든다. 자, 그리고 씨티알 모빌리티는 내연기관차 중심에서 완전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전기차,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나오죠. 쓰리디 프린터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했다. 이 사업 확장의 중심에는 볼 스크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연속 백육십억 규모 적자가 났는데요. 그동안 상당히 소외됐던 이유가 바로 이게 큽니다. 백육십억 규모 적자. 그렇지만 내용을 뜯어보니 기계장치 손상 차손 반영에 따른 것으로 일시적인 것이다. 영업이익은 계속 흑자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이죠. 그리고 삼 분기에 실적이 상당히 호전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적이 완전히 돌아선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매출이 삼천오백삼십사억, 영업이익 사십오억으로 작년 대비 팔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실적 호조세가 시작이 됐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바로 씨티알 모빌리티를 매수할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현대차그룹이 아틀라스를 발표하면서 아틀라스에 바로 적용이 가능한 액추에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핵심적인 부품을 만드는 씨티알모빌리티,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인지 그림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볼 스크류인데요. 핵심이죠. 자, 이 제품인데요. 모터의 회전력을 이런 직선 운동으로 바꾸는 거죠. 자, 전동 액추에이터 시스템에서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변환시키는 고효율 동력 전달 부품이다. 구동, 제동, 조향장치. 자, 자동차에서는 변속기에 들어갑니다만 휴머노이드 로봇의 액추에이터로 바로 적용 가능한 핵심 부품이다. 이 볼 스크류가 정밀 가공 기술이 상당한데요. 이 제품은 씨티알 모빌리티만 만들어요. 현대차의 거의 독점 납품이다. 다른 데서는 만들 역량이 안 되는 겁니다. 국내 최초로 국산했다. 볼 스크류는 회전운동을 직선운동으로 바꿔주는 동력 전달 장치로 전동화의 핵심 부분인 모터와 동력 전달 부품이 적용되고 있다. 이천십구 년 powertrain ball screw 국내 최초로 양산을 시작으로 무인 자동화 대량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disconnect 액추에이터, 클러치용 액추에이터, 제동 현가장치용 볼 스크류를 확대 개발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볼 스크류가 씨티알 모빌리티의 휴머노이드 전환의 핵심이 되는 그런 부품이에요. 자, 그 외에도 샤프트 종류들, 프로펠러 샤프트, 자, 그리고 드라이브 샤프트인데 좀 큰 샤프트죠. 이 제품들은 휴머노이드보다는 자율이동 로봇에 적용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powertrain 좀 보겠습니다. 자, powertrain 제품 보시면, 자, 이렇게 친환경 차에 들어갑니다.
Hybrid rotor assay, assay는 assembly라고 해서 몇 개 제품을 묶은 거예요. 회전자를 구성하는 제품으로 엔진의 동력이 조립된 magnet core를 통해 전자기력을 발생시켜 변속기로 동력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자, 모터의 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엔진 clutch retainer, inner race assay. Inner race는 베어링의 안쪽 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샤프트 종류들, input shaft, output shaft, 클러치에 들어가는 드럼 오디 클러치, slip gear. Slip gear는 샤프트를 둘러싸고 있는 회전형 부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현가장치 보겠습니다. 현가장치는 충격 방지 장치죠. 자, lower control arm, 자동차 휠이 정확하게 정렬되도록 지지하고 자동차 휠의 상하 움직임을 가능하게 한다. 자, 그리고 upper control arm, 역시 자동차 휠이 정확하게 정렬되도록 지지하고 자동차 휠의 상하 움직임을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tension linker. 자, tension link는 multi-link 구조로 서스펜션 아래쪽에 장착되어 인장력을 받는 링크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다 자동차의 충격 흡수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axle assembly인데요. 차축이라고 보시면 되죠. Axle assembly. 휠의 회전 및 차량을 지지하는 역할을 수행. 차축입니다. 자동차 샤시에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 자, 이렇게 구동부에 들어가는 핵심 현가장치, 조향장치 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공박사가 씨티알의 제품을 휴머노이드로 전환 시 어디에 적용 가능한지 매칭을 해봤습니다. 자, 보시면 역시 볼 스크류가 중심이죠. 회전운동을 직선운동으로 변환시킨다. 고정밀 위치 제어다. 휴머노이드 linear 액추에이터 핵심 구동부에 적용 가능해요. Linear 액추에이터 바로 나오죠. 자, rotor shaft, 회전축 동력 전달, 감속기 모터 출력축, 관절 허브 샤프트로 가능하다. 자, 프로펠러 샤프트, 드라이브 샤프트는 좀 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휴머노이드보다는 대형 에이엠알이나 에이지브이 구동축에 가능하다. Inner race, sleeve 기어류, 변속기의 핵심 부품들인데요. 감속기 내부 부품, 로봇 관절 베어링 인터페이스로 적용 가능해요. 자, 그리고 axle, 차축이죠. 자율주행 카트 모빌리티 로봇 휠 모듈에 적용 가능하다. 동력 전달, 기구 지지입니다. Control arm, 현가장치는 하중 충격 분산인데요. 사족이나 바퀴형 로봇 링크 구조, 발 쪽에 적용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씨티알모빌리티 생산 제품들이 휴머노이드로 적용 가능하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바로 볼 스크류인데요. 자, 볼 스크류가 왜 로봇 액추에이터에 적합한가? 높은 위치 정밀도 있고 높은 추력, 토크가 있습니다. 자, 내구성 있고 백래시 조절이 가능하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무릎, 발목, 허리 linear 액추에이터로 이상적이다. 그래서 볼 스크류 이 부품이 앞으로 아틀라스의 액추에이터 핵심 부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현대차 핵심 부품을 만드는 씨티알모빌리티 실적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사천사백억, 이천이십사 년 사천삼백억 비슷하죠. 올해는 삼 분기까지 삼천오백억이에요. 거의 오천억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영업이익도 이렇게 사십오억이 났습니다. 작년보다 좀 늘었죠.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이십오억인데 작년, 재작년에 무려 백육십억이 났어요. 자, 이 백육십억이 이 년 동안 나면서 완전히 소외된 종목이 됐는데요. 이 백육십억은 기계 장비에 대한 손상 차손, 그러니까 감가상각을 반영한 그래서 일시적인 현상이다. 앞으로는 안 나오는 손실이다 이 말이죠. 오히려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삼 분기를 기점으로 실적이 완전히 turnaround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품목별 매출 비중 보시면, 자, 구동부조, 샤프트 로터 등 자동차 엔진과 변속기에 소요되는 부품 및 엔진에서 발생한 동력을 전달하는 부품이 육십삼 점 팔 퍼센트. 자, 현가 부분, axle control arm 종류죠. 자, 이쪽이 삼십육. 그러니까 구동과 현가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다. 아주 핵심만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씨티알은 계열사가 많은데요. 상장 종목은 씨티알모빌리티 하나인데 비상장이 무려 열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씨티알, 에코포징, 씨티알 등등등 있고요. 씨티알 로보틱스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로봇 사업을 하는 거죠. 대주주 지분 보시면 강상우 회장이 이십오 퍼센트, 강씨 집안이죠. 전체가 사십팔 퍼센트다. 그러니까 유동주식 수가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최근에 나온 기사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들은 기사가 많지 않아요. 단기적인 움직임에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칠월 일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씨티알모빌리티 이날 상한가 같습니다. 친환경 모빌리티 기술이동 각광. 씨티알 모빌리티는 자동차 부품 제조사로 현가, 구동, 조향 부품 등을 생산하고 있다. 현대차 그룹 및 자동차 부품업체에 납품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다. 최근 볼스크류 사업을 확대, 볼스크류가 나오죠. 휴머노이드 및 쓰리디 프린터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에 적용되는 통합 열관리 시스템 개발하고 있다. 자, 보시면은 볼스크류 사업을 확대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진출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뭐냐? 바로 아틀라스에 적용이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이 볼스크류가 씨티알 모빌리티의 핵심이에요. 현대차에 독점적으로 납품하고 있다. 자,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작년 십일월이죠. 트럼프가 당선될 무렵인데요. 씨티알모빌리티 머스크 미 정부 효율부 수장 발탁, 테슬라 공급 이력 부각. 여기 보시면은 씨티알 모빌리티는 알루미늄 control arm 현가장치죠. 테슬라에 독점 공급하고 있다. 알루미늄 control arm은 자동차 본체와 바퀴를 연결한 부품으로 씨티알 모빌리티가 자체 개발했다. 자, 그러니까 테슬라에 독점 공급할 정도로 실력 있는 회사다 이 말입니다. 국내에만 머물러 있는 회사가 아니다. 자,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단기 적자가 나면서 그동안 소외되고 그래도 안 됐습니다만 공박사가 추천하고 이렇게 단기간에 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상승분의 절반 정도 빠졌죠. 우리가 지금 이 타이밍에 공박사 다시 추천드린 거예요. 이제 N자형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다. 자, 거기다가 아틀라스의 액추에이터로 바로 적용 가능해요. 볼스크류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메리트 있는 씨티알 모빌리티를 우리는 매수하죠. 매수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뭡니까? 타이밍이다. 이 타이밍 안 맞으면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수익이 안 나요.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차트 보면서 지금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모빌리티는 매출 사천오백억에 비해서 시가총액 육백억밖에 안 됩니다. 절대 저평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해요. 자, 갑니다. 자, 그 전에 공박사가 새해에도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까 고민하다가 몇 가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추천 종목 장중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린다. 차트 보면서 잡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매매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크몽에서 삼십만 원에 판매 중인 자료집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몽에서는 전문가로 인증을 받아야지 자료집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무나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시초가 세 종목 단기 매매 종목을 제공해드린다. 장중 단기 매매로 매일 수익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 공개합니다. 폭발력 있는 재료와 세력 분석을 한 종목. 자, 이 모든 것들을 공박사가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전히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드립니다. 자, 무료지만 뭐 해주시면 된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 이 정도 해주시면 공박사가 영상 찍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확인합니다. 우선 크몽에 자료집 있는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자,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자료집이 하나 뜹니다. 이 자료집이 바로 공박사가 직접 만든 주식은 과학이단데요. 아래쪽에 가격이 있죠. 삼십만 원에 현재 절찬리에 판매되는 겁니다. 이 자료집의 목차 한번 보시면 조금만 내려가면 목차 있어요. 주식은 과학이다. 주식은 부동산이다. 주식의 성격이죠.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내용을 쉽게 풀어서 설명했습니다. 기술적 분석 테마에 집중하라. 이런 목차로 정리를 해놨다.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공박사의 경력도 나와 있습니다. 대형증권사 주식팀장, 투자자문사 대표, 자산운용사 상무를 지냈어요. 그래서 경력 증명서까지 다 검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어도 되는 전문가다 이 말이죠. 자, 크몽의 자료집 보셨고, 그러면 매일매일 새 종목 추천하는지 정보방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공박사 운영하는 시가매매 공략주 정보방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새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월 이일 새해 들어서 여전히 날짜 클릭되죠. 새 종목 추천드렸고 십이월 삼십일 클릭됩니다. 날짜 다 클릭되고 스크롤 다 되죠. 다른 데서 이런 정보방을 가짜로 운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공박사는 그런 짓을 안 한다. 자, 그럼 십이월 이십삼일에 어떤 종목 추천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종목이 바로 씨피시스템이죠. 반도체 로봇 조선, 완성차 케이블 체인 공급수혜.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휴머노이드 글로벌 대량 생산 기대 핵심 로봇 부각. 세 번째 종목이 휴림 로봇인데요. 휴머노이드 글로벌 대량 생산 기대 핵심 로봇 부각. 추천 시간 보시면 씨피시스템이 정확하게 오전 여덟 시 사십삼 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휴림 로봇은 여덟 시 사십육 분이죠. 이렇게 장 시작 아홉 시 이전에 세 종목 추천드립니다. 자, 이 종목만 받았어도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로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 자, 정보방에서 세 종목 추천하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고요. 또 넘어갑니다. 자, 다음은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 공개인데요. 자, 이 주도주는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말미에 공박사가 따로 설명드립니다. 끝부분에 영상을 설명드린다. 자, 이 모든 것들을 공박사는 무료로 다 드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주는 정보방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아래쪽에 있죠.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는데요. 댓글창에 이렇게 링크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가 댓글창이죠. 댓글창에 공박사가 링크를 하나 달아놨다.
자, 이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런 입장 방법이 있는데요. 자, 원하는 무료 혜택 선택해 주시고 기본적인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리고 상담하고자 하는 종목은 종목 이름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공박사가 영상이나 정보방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공박사 정보방만 잘 이용하셔도 작년처럼 여러분들 큰 수익이 가능하다. 단지 하나 양해 말씀을 드리면 공박사 정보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입장 신청을 하기 때문에 차례대로 다 넣어드리고는 있습니다만 좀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럴 때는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 연락 가니까 안 서두르셔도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 갑니다. 자, 씨티알 모빌리티는 금요일에 사백사십 원 내려서 칠천구십 원 마무리됐죠. 오 점 팔 퍼센트 빠졌는데요. 자, 장 시작가에는 이 퍼센트 떠서 나왔다가 오 퍼센트 플러스 나왔다가 다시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등락폭이 컸죠. 자, 최근에 흐름은 이렇습니다. 공박사 추천하고 나서 두 배 정도 올랐다가 딱 절반 정도 빠졌죠. 십일선에 걸리면서 이제 공박사가 다시 추천드린 거예요. 날짜별로 한번 보시면, 자, 공박사가 처음 추천드렸던 날이 바로 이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때 거래량이 사천 주밖에 없는 종목을 공박사가 분석을 해서 추천드렸어요. 그 다음 날부터 상한가 가면서 자, 이렇게 단기 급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사 일 동안 그대로 절반 정도 조정받았습니다. 자, 공박사가 이날 추천드릴 때 거래가 사천 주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보면은 역시 칠천 주, 만주, 삼천 주, 구천 주 이렇게 됐죠. 완전히 소외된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박사가 추천을 하고 나서 이렇게 상한가를 가니까 공박사가 미리 선취매를 한 거 아니냐 이런 말을 자꾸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선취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만주도 안 되는 종목을 어떻게 선취매하겠습니까? 자, 아마 그런 분들은 주식을 하면서 좀 아픈 기억이 많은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우리는 서로 믿고 가야 됩니다. 공박사는 절대로 선취매를 한다든지 작전을 한다든지 그런 사기꾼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씨티알 모빌리티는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이 얼마다? 육백억 밖에 안 됩니다. 매출액이 무려 사천오백억에서 오천억 정도 되는데 시가총액 육백억이다. 그리고 삼 분기에 실적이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은 말도 안 된다. 앞으로 얼마든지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한 종목도 수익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타이밍이다. 자, 이 타이밍을 공박사 큰 차트 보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워낙 오른 게 없습니다. 이전에 워낙 오른 게 없으니까 조금만 올라도 투자 경고 종목에 걸리고 그렇죠. 자, 일월 육일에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면서 하락 압박을 좀 받았는데요. 경고 종목에 지정되고 영업일수로 십 일간 또 등락을 보고 나중에 판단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웬만큼 올라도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매수해도 별 상관없다. 단기간에 사 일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N자 상승이 가능한 타이밍이 된 거죠. 이 N자의 오른쪽 모서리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잡는 겁니다. 자, 그리고 씨티알은 공박사가 이 당시에 추천하고 나서 단기 급등을 하면서 이제 정배열 차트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면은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장기선 이렇죠.
정배열이 되면서 추세 상승이 가능해졌어요. 추세 상승은 중장기 상승이죠. 단기간에 꼬꾸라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정배열 차트들은 이동평균선을 주로 타고 간다. 이십일선, 십일선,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흔들흔들하면서 주가 상승이 나옵니다. 씨티알도 마찬가지다. 한번 올랐다가 십일선까지 빠졌죠. 금요일에 십일선에서 지지가 됐습니다. 밑으로 쪽 빠졌다가 아래꼬리 달았죠. 자, 내일이 월요일인데요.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N자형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자, N자의 오른쪽 모서리, 우리가 오늘 매수 타이밍인데요. 이 모서리에 사서 N자의 오른쪽 장대 대시세를 먹는 겁니다. 이런 정배열 차트들은 타이밍만 잘 잡으면 얼마든지 수익이 가능해요. 흔들흔들하면서 갑니다. 흔들흔, 흔들흔들하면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자, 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느냐? 이전에는 공박사가 영상으로 종목 추천만 했습니다. 종목 추천해서 씨티알모빌리티 같은 종목이 주가가 상승하면은 우리 개인들의 계좌도 같이 빵빵하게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했죠. 그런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주가는 올라가는데 계좌는 거꾸로 가더라. 나중에 보면 반동아리 나 있어요. 그러니까 공박사가 참 허탈합니다. 추천한 보람이 없죠. 그래서 우리 개인들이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 분석을 해보니까 개인들의 타이밍에 문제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씨티알 모빌리티가 흔들흔들하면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정배열 차트로 상승하는데요. 우리 개인들의 타이밍이 어떻느냐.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또 여기 사서 여기 팔아요. 자, 이런 매매를 하니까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계좌는 어떻게 됩니까? 박살나죠. 반동아리 납니다. 삼분의 일 동아리 나고, 나중에 보면은 주가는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올라 있는데 계좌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공박사가 이 현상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고 조사를 해보다가, 자, 이런 매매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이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바로 추격 매수다. 추격 매수를 막 따라가면서 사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우리 개인들은 하루 종일 시세 쳐다보고 있죠. 폰 보고 모니터 보고 일할 때도 시세 보고 밥 먹을 때도 시세 보고 막 쳐다보다가 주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마음이 급해지고 손이 근질근질하죠. 그래서 덜렁 매수한다. 추격 매수. 차트 보면은 장중에 막 움직임이 클 때, 이럴 때 막 치고 올라올 때, 이럴 때 매수하는 거죠. 추격 매수를 하면 십중 팔구는 장중에 빠져요. 빠지고 나면은 공박사한테 하소연합니다. 내가 사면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자, 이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추격 매수다. 이런 날 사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날 며칠 빠지죠. 며칠 빠지면은 못 참습니다. 개인들은 바로 손절합니다. 신용 쓰고 미수 쓰니까 참을 수가 없죠. 반대매 맞을까봐. 그나마 현금으로 사신 분들은 버텨보다가 다시 한번 공박사 추천 나오고 볼스크류 액추에이터 가능성 부각되면서 N자형 상승이 나오는데 좀 오를만 하니까 와, 내가 산 가격 팔천칠백 원 드디어 왔다. 한 이 주 만에 드디어 본전 왔네. 마음고생 심했다 하면서 본전 챙기자. 본전에 매도합니다. 여러분들 주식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샀다가 빠지고 다시 올라올 때가 제일 반갑잖아요. 그렇지만 팔고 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대세 상승, 대시세 나오죠. 대시세. 공박사 목표가 이거 대시세였는데 정작 대시세 나올 때 우리 개인들이 주식 있습니까? 자, 볼까요? 손절해서 없죠?
본전에 팔아서 없죠. 대시세 나올 때는 하염없이 쳐다보고 한숨만 짓고 있다. 자, 그래서 공박사가 종목 추천만 중요한 게 아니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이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시작했죠. 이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우리 개인들 추격 매수 좀 맞고 본전에 파는 거 맞고 손절하는 거 맞고 이 대시세 좀 먹여드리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인데요. 연초부터 대시세 한번 먹으면 올 한 해 내도록 수익 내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차트 보고 타이밍 잡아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N자형 상승이 나온다. 자, 그리고 N자의 오른쪽 모서리는 어디다? 바로 십일선입니다. 이 십일선을 기점으로 등락이 거듭된다. 다음 주초도 마찬가지죠. 내일 월요일인데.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합니까? 십일선을 기점으로 발받침으로 해서 다시 고점 돌파 구천이백이십 원 돌파 시도해요. 결국 날아가겠죠. 자, 그러면 이 십일선을 기점으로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사느냐? 자, 십일선을 발받침으로 한다고 말씀드려도 여기 사는 분들이 있죠. 여기. 여기 아닙니다. 여기는 뭐다? 여기가 바로 추격 매수다. 이렇게 장중에 흔들 때 여기 막 따라 사는 겁니다. 여기. 여기 아니에요. 우리는 철저하게 여기 산다. 자, 십일선을 기점으로 하니까 십일선과 맞물리는 여기서 저점 매수합니다. 우리는 추격이 아니고 철저하게 저점 매수다. 이 저점 매수 타이밍 핵심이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끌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됩니다. 알려드려야 되는데 연락처 모르죠. 주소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정보방, 텔레그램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정보방은 어디 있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타이밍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하는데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정보, 공박사가 만든 자료집도 드리고 히든 종목까지 드려요. 이런 것까지 다 드린다. 이거 무조건 챙겨가셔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씨티알 모빌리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매출이 오천억 가까이 되는데 시가총액이 육백억이다. 말도 안 되는 시가총액이에요. 그리고 현대차에 아틀라스에 바로 납품할 수 있는 액추에이터 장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얼마든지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하다. 자, 매출이 사천오백억, 오천억이면 매출 정도 시가총액이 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지금부터 일곱, 여덟 배 올라도 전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자, 그렇지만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종목도 어떻게 해야 수익이 납니까? 타이밍을 잘 잡아야지 수익이 난다. 다시 한번 당부드려요. 공박사가 여러분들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하루 종일 쳐다보다가 막 치고 올라올 때 이럴 때 추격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등락을 거듭할 때 십일선 부근에서 저점 매수합니다. 저점, 추격이 아니고 저점이다. 이 타이밍 핵심이다. 공박사가 정보방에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보방에서 알람 켜놓고 타이밍 기다리시면 된다. 알람 소리 들리면 여기에요. 여기 아닙니다. 여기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빠지면 손절, 올라오면은 본절 팔 수밖에 없다. 앞으로 나올 이 대시세 전혀 못 먹어요. 알람을 켜놓으라는 이유는 여러분들 혹시 다른 일 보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렇습니다.
주식의 핵심은 타이밍. 인생도 타이밍, 주식도 타이밍. 자, 그럼 내일 월요일인데요. 내일 장중에 저점 매수하도록 하고요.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도 바로 가겠습니다. 공박사가 추천하는 첫 번째 주도주입니다. 자, 이 종목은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됐어요. 그리고 철저한 저평가다. 저평가니까 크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재료가 있느냐? 이 종목은 현대차 그룹에 사십 년 동안 구동부를 공급하는 핵심 회사다. 현대차뿐만 아니라 엘지전자, 삼성전자, 현대모비스에도 감속기 등을 공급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에서 다 인정한 회사죠. 로봇손과 반도체, 제조로봇 등에서 독보적이다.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손, 그리고 반도체에서 독보적입니다. 전 세계 무려 삼십이 개국에 육백사십육 개 대리점을 가지고 있다. 확실한 글로벌 기업이에요. 거기다가 시가총액이 현재 오백밖에 안 됩니다. 이런 좋은 재료가 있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오백억이다. 자, 이 기업은 오천억이나 일조를 가도 뭐라고 할 말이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절대 저평가다. 큰 폭 상승이 가능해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으로 추천드린 겁니다. 작년 하반기에 공박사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했던 종목이 있죠. 보겠습니다. 자, 바로 재영솔루텍이었는데요. 재영솔루텍은 공박사가 천원 밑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시월 말경에 공박사가 세력들의 흔적을 확인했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꺾으면서 쭉 당기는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서 거래가 폭발했습니다. 공박사가 최초에 이 당시에 영상으로 추천드려서 그 다음날 상한가 갔죠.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다. 그리고 연말에 얼마까지 갔느냐? 오천 원까지 갔습니다. 무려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 자, 그럼 진짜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보방 갑니다. 자, 아까 보셨던 정보방인데요. 여기서 재영솔루텍 검색하시면 이렇게 계속 나오죠. 최초 추천드렸을 때가 시월 말경 시월 이십칠일이죠. 그리고 십일월 삼일, 십일월 사일 이렇게 쭉 십일월, 십이월 계속 추천드렸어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재영솔루텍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맞죠? 자, 또 나가서 다른 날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일 들어가시면은 역시 재영솔루텍 여덟 시 사십팔 분 추천드렸어요. 또 나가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때 역시 재영솔루텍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몰고 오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이 바로 재영솔루텍이에요. 이렇게 몰고 오면서 무려 몇 프로 수익이 났다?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자, 그럼 공박사가 재영솔루텍에서 가지고 온 히든 종목 차트 보겠습니다. 공박사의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주도주인데요. 보시면은 재영솔루텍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이 매집하는 흔적이 포착됐다. 그러면서 고점을 두세 번 칩니다. 재영솔루텍도 그랬어요. 조금 큰 차트로 보시면 자, 이렇게 전 고점을 두세 번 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기 시작한다. 자, 이 고점을 뚫는 거죠. 그러면서 거래가 어떻게 됩니까? 폭발적으로 늘고 세력의 매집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가격이 이천칠백육십 원인데요. 지금부터 올라서 이만 원, 삼만 원 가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공박사가 정보방에서 제형솔루텍처럼 지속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우리가 다섯 배, 열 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무조건 챙겨가셔야 돼요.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그럼 정보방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한 번 더 설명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자, 이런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하나 달아놨죠. 클릭하시면 이런 항목이 나오는데요. 무료 혜택 선택해 주시고 기본 정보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종목, 상담을 원하거나 분석을 원하시는 종목을 적어주시면 된다. 자, 그럼 공박사가 친절하게 다 분석해 드립니다. 자, 이 정보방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에 큰 폭의 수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정보방 공박사가 얼마 받습니까? 돈 얼마 받습니까? 자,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지만 뭐 해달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면 된다. 단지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리면 공박사 정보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동시에 신청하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천천히 기다리시면 알아서 다 연락드려요. 자, 오늘 히든 종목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